안녕하십니까, 청소합시다 정과장입니다. 요즘 이제 연속 기획으로 하고 있는 정과장의 리뷰 시간 다시 돌아왔습니다. 오늘 제가 말씀드릴 것은 바로 공병입니다. 공병. 1리터짜리 공병이고요. 우리가 이제 이 공병이 필요한 이유는 약품을 소분할 일이 엄청 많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렇게 저 같은 경우에 뭐 원크린 1리터거든요. 1리터 이렇게 소분하는데 보면 정말 괜찮아요. 이게 진짜 이게 단가 대비해서 정말 괜찮은 공병인데 제가 따로 이제 요거는 올려 놓겠습니다. 이제 그 스샷으로 대체를 하고요. 쿠팡에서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, 이 공병 또한 이제 말씀 안 드릴 수가 없죠. 우리 대구 최고의 청소업체 정성클린 사장님이 이제 추천해 주신 건데, 우리 정버지 대단합니다. 예. 제가 가진 약품 혹은 이제 장비의 5할은 50%는 우리 정성클린 사장님 지분이죠. 예. 저는 정성클린 사장님이 한번 써봐라 하는 거는 뭐 의심 없이 그냥 바로 구매합니다. 역시나 바로 구매해서 너무나 잘 쓰고 있는데 이제서야 말씀드리네요. 원래 진작에 말씀드렸어야 되는데, 어쨌든 우리 정성클린 사장님이 불의의 사고로 지금 뭐 병원에 계신데 사장님 빨리 쾌유하시길 바랍니다. 예. 이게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1리터다 보니까 딱 소분하기 좋고요. 요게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각의 우유 박스에 이제 요거 막 개수 맞게끔 해가지고 뭐 뚜껑에 이름 적고 뭐 여기 뭐 labeling 할 수 있으면 labeling해서 이제 쓰는데, 공병 진짜 괜찮습니다. 이거 청소할 때 공병 꼭 필요합니다. 무조건 구매하셔야 돼요. 예. 그래서 짧게 아까 영상 찍고 갑자기 생각나서 찍어봤습니다. 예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파이팅!